안녕하세요. 호주 부동산 전문가 Orion Star Property 대표 자스민 김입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신 구독자분들 환영합니다. 오늘은 최근에 발표된 2025년 Help to Buy 제도에 대해 자세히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정부가 내 집 마련을 돕기 위해 주택 지분을 함께 보유하는 방식으로 최소 2%만 있으면 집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아주 특별한 제도입니다. 예를 들어 집값이 80만 불일 경우 내 돈은 16,000불만 들어가고 나머지는 정부 지분과 은행 융자로 채워지는 구조인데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내가 신청 대상인지, 어떤 준비가 필요한지, 그리고 장단점까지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 영상은 하우징 오스트레일리아가 발표한 자료를 분석한 내용입니다. Help to Buy는 호주 연방정부가 직접 주택 구매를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새 집을 구매할 경우 최대 40%, 기존 주택은 최대 30%까지 정부가 구매 비용을 부담하고 그만큼 지분을 함께 나누어 가시게 되는 구조인데요. 쉽게 말해 정부가 여러분과 함께 집을 사주는 겁니다. 대신 나중에 집을 팔 때는 이익도 함께 나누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Help to Buy 제도의 핵심 혜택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 2% 디파짓만 있어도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 보통 집을 살 때는 최소 10%에서 20% 정도의 deposit을 준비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 나는 아직 멀었다 라고 하시면서 마음을 접으셨을 수도 있는데요. 이 제도는 딱 2%만 마련하시면 출발선에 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80만 불짜리 집이라면 16,000불만 있어도 진짜 내 집 마련의 첫걸음을 뗄 수 있는 거죠. 두 번째, LMI, 모기지 보험을 내지 않으셔도 됩니다. LMI는 디파짓이 적을 때 은행에서 요구하는 일종의 보험인데요. 보통 수천 불에서 많게는 10,000불이 넘기도 해서 꽤 부담이 되거든요. 그런데 Help to Buy의 혜택을 받으시면 이 보험료를 아예 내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만큼 초기 비용 부담이 확 줄어든다는 점 정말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정부 지분에 대해 렌트비를 낼 필요가 없습니다. 정부가 집을 같이 사줬는데 혹시 그 부분에 대해 렌트비를 내야 하는지 걱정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전혀 아닙니다. 정부는 여러분과 함께 지분을 가진 파트너이긴 하지만 그 지분에 대해 임대료나 사용료를 따로 요구하지는 않습니다. 네 번째, 실거주를 위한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처음으로 내가 살 집을 사려고 하는 분들을 위한 제도예요. 즉, 내가 직접 거주할 집이어야 하고 투자용이나 렌트 수익을 위한 목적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럼 아무 집이나 살 수 있는 건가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시는데요. 이 제도는 주택별로 구매 가능한 주택 가격의 상한선이 정해져 있습니다. 집값이 도시마다 다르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수도권이랑 지방 지역으로 나눠서 기준이 다릅니다. 제가 도시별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드니 뉴사우스웨일스주는 집값이 워낙 높다 보니 수도권 기준 최대 130만 불, 지방 지역은 최대 80만 불까지이고요. 멜번, 빅토리아주의 경우 수도권은 최대 95만 불, 지방 지역은 65만 불까지입니다. 브리즈번, 퀸즐랜드주는 수도권은 100만 불, 지방 지역은 70만 불까지 가능하고요. 퍼스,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주는 수도권 기준 85만 불, 지방 기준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애들레이드, 사우스 오스트레일리아주는 수도권 기준 90만 불까지입니다. 이 가격 기준은 정부가 시장 상황에 따라 조정하기도 하니까요. 꼭 최신 정보를 확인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원하는 지역이 이 제도 안에 들어오는지도 체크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혹시 헷갈리시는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오리온스타 프로퍼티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제도 혜택이 많다 보니까 나도 신청할 수 있지 않을까 하고 궁금해지실 텐데요. 아무나 신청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몇 가지 기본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첫째, 호주 시민권자여야 합니다. 아쉽게도 영주권자는 해당이 되지 않고요. 그래서 혹시 시민권 준비 중이시라면 이 제도도 고려하시면서 시민권 신청 시기를 같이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둘째, 나이는 만 18세 이상이어야 합니다. 셋째, 소득 기준이 있는데요. 개인은 연소득 10만 불 이하, 커플이나 single parents는 16만 불 이하여야 신청이 가능합니다. 소득 제한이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고요. 넷째, 현재 지금 집을 가지고 계시면 안 됩니다. 호주든 해외든 이미 주택을 소유하고 계시다면 신청이 어렵습니다. 첫 내 집 마련을 위한 제도라는 점 이해되시죠? 다섯째, 집을 구매한 후에는 직접 거주하셔야 합니다. 투자용이나 임대용은 안 되고요. 내가 실제로 사는 집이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여섯째, 나머지 대출은 은행에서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정부가 30%에서 40%를 도와주긴 하지만 남은 금액은 여러분들이 금융기관을 통해 융자를 받으셔야 합니다. 정부가 지정한 은행에서 대출 승인을 받아야 한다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스탬프 듀티, 변호사 비용과 같은 초기 비용은 본인이 준비하셔야 합니다. 이 부분은 정부가 지원해 주는 건 아니니까 미리 준비를 해 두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제도는 2025년 7월 1일부터 시행될 예정인데요. 참고로 매년 1만 명씩만 신청이 가능하고 4년 동안 총 4만 명에게만 기회가 주어질 예정이라 꽤 제한적인 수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정말 이 제도를 활용하면 집을 살 수 있는 걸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예시를 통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80만 불의 신축 매물을 찾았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 경우 내가 준비해야 하는 디파짓은 2%, 그러니까 16,000불 정도고요. 그 다음 정부가 전체 금액의 40%, 32만 불을 지분 형태로 지원해 줍니다. 그리고 남은 58%는 정부가 지정한 금융기관을 통해 융자를 받게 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 바로 집값이 상승했을 때인데요. 예를 들어 집값이 130만 불로 올랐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 경우 정부는 초기 투자 지분인 40%에 대한 수익만큼을 회수하고 나머지 60%의 시세 차익은 구매자인 여러분들의 몫이 되는 구조입니다. 처음에는 구매 부담을 나누고 나중에는 시세 차익도 지분 비율대로 나누는 방식이고요. 정부와 함께 공동 투자자의 형태로 시작을 하는 셈인 거죠. 매력이 많은 혜택이긴 하지만 그만큼 또 알아두셔야 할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이 제도는 구입한 집에 대해서는 정부가 가지고 있는 지분을 모두 정리하기 전까지는 다른 부동산을 새로 구입하실 수는 없습니다. 즉, 이 집을 판매하거나 정부 지분을 모두 갚은 뒤에야 두 번째 집을 사거나 투자용 부동산을 구매할 수 있다는 점 기억을 해두셔야 할 것 같고요. 두 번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제도는 실거주 목적의 집을 구매하시는 분들을 위한 제도입니다. 임대를 주거나 투자 수익을 기대하는 목적이라면 이 제도를 이용하실 수 없습니다. 실제로 거주를 하셔야 하고요. 이 조건을 위반할 경우에는 지원이 철회되거나 상환 요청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소득이 일정 기준을 넘는 상황이 계속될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신청한 이후에 2년 연속으로 소득이 기준보다 높아지게 되면 정부에서 지분 일부를 조기 상환해 달라고 요청할 수 있습니다. 이 제도는 원래 중저소득층의 내 집 마련을 돕기 위한 제도이기 때문에 소득이 일정 수준 이상 올라가면 그만큼 정부 지원이 조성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네 번째는 집에 대한 유지 관리 책임은 전적으로 본인에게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수리비, 보험료, 공과금 같은 비용은 모두 내 집처럼 직접 부담하셔야 합니다. 정부는 지분을 가지고 있지만 그 집의 실질적인 소유와 책임은 온전히 구매자에게 있다는 점 꼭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집값이 떨어지는 상황이 생긴다면 그에 대한 손실은 정부와 나눠 가지는 게 아니라 구매자 본인이 감당해야 하는 점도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떻게 신청을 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이 제도는 하우징 오스트레일리아라는 정부 공식기관의 온라인 포털 사이트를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자, 7월 1일부터 시행될 예정이라 아직 신청 포털은 열리지 않았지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부터 미리미리 준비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몇 가지 팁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득증명 서류는 미리 챙겨 두시고요. 두 번째, deposit과 초기 비용은 미리 준비를 해 두셔야겠죠. 스탬프 듀티나 법무 비용 같은 부대 비용도 포함되니까 예상 비용을 미리 계산해 보시면 훨씬 수월할 것 같습니다.
자, 셋째, 관심 있는 지역들의 매물도 미리미리 둘러보셔야겠죠. 막상 신청할 때 집을 급하게 고르게 되면 후회를 하실 수도 있고요. 마음에 드는 지역의 매물을 미리 알아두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Help to Buy 제도에 대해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하나 정리해 봤는데 어떠셨어요? 자, 이 제도의 핵심은 처음 집을 사는 호주 시민권자 중에 실거주 목적으로 집을 찾고 계신 분들, 그리고 수입이 일정 기준 이하여서 디파짓이 적은 분들께 정말 알맞은 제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내 집 마련이 막막했던 분들도 현실적으로 주택 소유를 시작할 수 있도록 정부가 실질적인 초기 자금 부담을 완화해 준다는 점이 핵심인데요. 단순히 돈을 지원받는 느낌이 아니라 함께 책임지고 함께 이익을 나누면서 동반자적인 접근이라는 점에서 기존의 주택 구매 제도와는 조금 차별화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렌트비도 불안스러운 시기에 정부가 이렇게 현실적인 제도를 만들어준 건 의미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제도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나 업데이트가 계속 나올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요. 필요한 정보는 가장 빠르게, 가장 쉽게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저 자스민 김이 계속 도와드리겠습니다. 정기적으로 열리는 세미나에 정말 많은 분들이 직접 참석해 주시고 실질적인 정보를 얻어가고 계십니다. 시간과 장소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안내되어 있으니 꼭 확인해 주시고요. 일본어 세미나와 유튜브를 통해서도 유익한 정보를 다양하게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일본인 파트너와 함께 거주하시는 분들은 양쪽 언어로 상담이 가능하니까 더욱 편리하게 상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새로운 매물 정보나 투자 인사이트는 인스타그램 오리온스타 프로퍼티 팔로우하시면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고요. 카카오톡 채널에서 오리온스타 프로퍼티를 채널로 추가해 주시면 급매 매물, 한정 프로모션, 특별 할인 정보까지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은 간단해 보여도 자료 조사부터 촬영 편집까지 정말 많은 시간과 정성이 들어가는데요. 구독과 따뜻한 응원 댓글은 저희 팀 모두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하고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